여기서 여러분들이 봐야 될 게 superstitions라는 게 구조를 봐야 돼. 여기서 뜬금없이 from이라는 단어가 나와. 그러면 뭐뭐로부터 하면 조금 해석이 어색하고 앞뒤 맥락이 안 맞을 수도 있어요. 자, 구조를 보게 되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? From부터 to까지 봐야 돼. 그럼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니? From A to B. 그럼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는 A라는 뜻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B라는 뜻인 거예요. 그래서 문장을 봤을 때 문장 구조를 따져봐야 된다는 얘기야. 자, 이 미신이라는 게 뭐든 될 수 있는데 뭐부터 뭐까지 될 수가 있냐? Not wanting to say the last line of the play. 그 연극에, 여기서 play라는 거는 연극. 이 연극의 마지막 대사를 말하고 싶어 하지 않는 것부터 뭐 하기 전에, before the first audience comes. 첫 번째 관객, 여기서 audience 우리가 보통 외울 때는 이제 청중이라고 외우죠. 우리가 연극을 봤을 때 청중을 뭐라 불러? 다른 말이 또 있잖아. 관객. 그치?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관객이야. 첫 번째 관객이 오기 전까지 그 연극의 마지막 대사는 절대 말하지 않은 것, 그렇게 말하는 걸 원하지 않는 것부터 not wanting to rehearse, 리허설 하기를 원하지 않는 것. 이 rehearse라는 말은 리허설 하는 거를 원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. 자, 리허설 하는 거를 not wanting, 원하지 않는 거예요. 뭐? The curtain call before the final rehearsal. 마지막 리허설 전까지 커튼콜을 절대 리허설 하기를 원하지 않는 것까지, 이런 것까지 뭐든 다 미신이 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까지 말했을 때 미신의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다. 왜? 아까 앞에서 뭐라고 했으니까 많다라고 했기 때문에 미신이 굉장히 다양할 수 있는데까지 얘기를 했어요.